Our base is being attacked.
월드빌더에서 인공지능이 유닛을 생산하게 만들겠습니다. 이전 강좌에 이어서 진행할게요. Edit Script tool을 클릭하시고 Skirmish 지엘에이를 펼칩니다. Build Barracks를 선택하고 Edit합니다. Action If tool에서 New를 클릭하시고 스크립트를 펼친 다음에 타이머를 펼칩니다. Second Timer Set을 선택하시고 물음표를 클릭한 다음에 타이머 이름은 지엘에이 Build Rebels라고 할게요. OK 하시고 영 점 영영 초도 클릭합니다. 삼 초로 하고 OK 하고 OK 할게요. 확인하시고 New Script를 클릭합니다. 스크립트 이름은 지엘에이 Hunt라고 할게요. 서브루틴을 체크하시고 Deactivate Upon Success는 체크 해제를 합니다. Action If tool에서 Edit를 클릭하시고 팀을 펼친 다음에 Hunt를 펼칩니다. Set Hunt를 선택하시고 팀 물음표를 클릭합니다. This team을 선택하시고 OK 합니다. OK 하고 확인합니다. OK 하겠습니다. Edit Team tool을 클릭하시고 Skirmish 지엘에이를 선택한 다음에 Add New Team을 클릭합니다. 팀 이름은 Rebels라고 하고 Maximum Quantity는 오로 한 다음에 Priority는 백으로 합니다. Min은 일로 하고 Max는 삼으로 한 다음에 유닛 종류는 지엘에이 Infantry Rebel로 하고 Behavior 탭으로 갑니다. OnCreate에서 지엘에이 Hunt를 선택하시고 Initial Team Behavior는 Aggressive로 변경해 주세요. 확인한 다음에 OK 합니다. 다시 Edit Script로 가셔서 Skirmish 지엘에이를 선택한 다음에 New Script를 클릭합니다. 스크립트 이름은 지엘에이 밑줄 build 밑줄 Rebels라고 하고 서브루틴 체크하시고 Deactivate Upon Success는 체크해 주세요. If에서 true를 edit 하시고 Time Expired 선택한 다음에 물음표를 클릭합니다. 지엘에이 Build Rebel을 선택하시고 OK 합니다. OK 합니다. Action If tool에서 Edit를 하고 팀을 펼친 다음에 에이아이를 펼칩니다. Start Building Team을 선택하시고 팀 물음표를 클릭합니다. Rebels 팀을 선택하시고 OK 합니다. 계속 OK, 확인, OK 합니다. Edit Team으로 가셔서 Skirmish 지엘에이 선택하시고 Rebels 팀을 더블 클릭한 다음에 Production Condition에서 지엘에이 Build Rebel을 클릭하시고 확인합니다. OK 하고 save 하면은 끝납니다. 제라를 실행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컴퓨터가 방꾼을 생산했네요. 이제 제 기지 쪽으로 쳐들어옵니다. 네, 성공한 것 같습니다. 게임을 마치겠습니다.
인공지능 유닛 생산 강좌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